지금 팀 B? 팀 B가 우버를 타고 UCR에 갑니다. 안녕, 이따 봐요. Hola. <laughs> 다들 친절해요. 왜? 헐, 멍멍인가? 멍멍이에요. Hola, perro. 어떡해. Adiós.
근데 저 스페인어 족보 안 쳐봤네요.
난 초벌했어, 스페인.
네? 초벌했다고요?
아니, 초벌했어.
초벌?
뺏겼어.
아, 뺏겼다고.
뺏겼어.
아, 왜? 뺏겼어요. Yeah.
오. 오, 오, 어디까지, 어디까지?
Complicated.
어.
Uno, dos, tres, cuatro, cinco.
범퍼카. 범퍼카.
Eugene and
<laughs> 오케이, wow, good. 이거 나무늘보예요. 보임? 자고 있어요. 와, 저 손톱 좀 봐. <laughs> Two 금쪽 in 코스타리카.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! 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알레.
알지?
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죠? 오! <laughs> 와, 뭐야! 와, 뭐야! 방금 봤어요? 대박이에요. 야, 유진아, 너 무릎 다시 생각해봐. 혼나고 있어요. 앉아서 찍. 본인 옷장이라서.
예.
22학번.
<laughs> 여기는 카페예요. 카페인가? 카페라 해야 되나 여기를?
카페죠.
<laughs> 오.
젤라또 카페입니다.
차마 찍을 수.
아니 뭐 사는 거. 아니
맛있어.
설탕 미쳤다. 너무 맛있다.
이게 뭘까요? 이 위에 젤라틴? 젤리?
젤라또.
젤리? 오! 완전 잘 퍼지네. 아, 치즈케이크 진짜 대박. 아, 진짜 너무 좋아.
짱 달아.
어때요? 아.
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.
근데 저기 하늘이 대박이다.
와, 이거 진짜 뭐지?
저기 봐, 저기 봐, 저기 봐, 다들 저기 봐, 저기 봐.
와.
아, 이거 지금 찍고 싶네. 아, 이거 못 찍는데? 아, 이 눈으로 봐야겠다.
뭐예요?
이거. 아, 저거 왜 안 나? 저걸까?
아, 치즈케이크 진짜 뭐지?
너무 맛있다.
뭐 하자는 거지? 간사님 괜찮으세요?
네.
마.
그럼요.
이번에 협회 여고가 됐네.
아. 국가 유진? 네.
Dos, tres,
저 로블록스잖아. 아, 진짜 귀엽다.